안 그래도 전화번호하고 그런 건 다 개인정보니까 그런 거 적으면 막 뭐 개인정보가 유출된다든가 그런 일도 있, 있으니까.
글쎄 뭐 정보가 누출된다고 그걸로 뭐 다른 무슨 뭐 통신사든지 어디로 막 다 넘어가고 또 무슨 다른 기관들 있잖아요. 뭐 그런 데로 넘어가서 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당하니까 막 그런 위험성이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요?
명부를 작성할 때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이 있다 보니까 이름을 적, 적게 할 것인지 뭐 거주지를 적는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좀 명확하지가 않아서 저희가 그 점주들이 조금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.
하루에도 한 다섯, 여섯 명 정도는 큐알코드 이렇게 찍으셔야 된다 하면은 아예 그냥 바로 나가시는 분들이 있었고요. 그다음에 작성해 달라고 해도 안, 작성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알바들, 알바하는 친구들도 손님들한테 좀 이제 부탁 아닌 부탁을 또 해야 되고, 거기 때문에 또 계산이나 이런 것도 다른 손님들한테 계속 지연이 되고 그런 경우가 좀 많았었거든요. 지금은 이제 카페 이용 고객만 작성하게끔 됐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, 어, 좀 많이 편해졌다고 봐야 되죠. 네.
그래서 사 주에 다 받았을 때 파지기를 통해서 파지를 해야 하는데 보통 일반 매장들이 파지기가 없잖아요. 그래서 손으로 찢어버리거나 아니면 보통 그런 식으로 하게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는 사무실에 파지기로 그냥 직접 파지를 하고 있어요.
사 주 이후에 이제 파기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저희도 같은 건물에 은행이 있고 하니까 부탁해서 이제 파기하는 걸로.